보통 좌측으로 해서 몇 번 이렇게.
아, 자, 오늘 알려드릴 주제는 글루덴트입니다. 네, 글루덴트로 문콕 빼기인데 사실 요것만 아시면 다 응용이에요. 이 문콕을 빼는 기술이지만 간단한 거지만 이거를 내가 응용해서 적용할 수 있느냐, 그건 개인의 또 몫입니다. 자, 굉장한 꿀팁인데, 자, 아마 요거, 어, 조회수 굉장히 아마 많이 <laughs> 나올 거예요. 네, 왜냐면 이렇게, 어, 구체적으로 쉽게 가르쳐 주는 사람이 아마 없을 겁니다. 저는 확신하고요. 자, 오늘 영상 한번 끝까지 같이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슬라이딩 해머와 그리고 글루탭 이거 구입하셔서 사용하셨다가, 아, 이거 뭐야, 문콕도 안 나오네, 아, 다 주작인가? 이렇게 생각하시고 집에 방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원리만 알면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저도 그 원리를 알기까지 사실 거의 한 삼 개월 이상 <laughs> 걸린 것 같아요. 네, 삼 개월 이상 걸렸는데, 그래도 제가 그 문콕을 빼내는 글루덴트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어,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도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마 문콕 빼는데 많은 도움이
했던 것처럼, 자, 모든 철판은 들어간 부분이 있으면 어, 주변 부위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철판의 그 단면도로 어, 표현을 해보자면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으면 주변 부위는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통 이제 이해를 하실 때 글루덴트를 이렇게 붙이고 글루덴트를 자, 당겨서 붙이고 위에 슬라이딩 해머를 걸어서 뒤로 이제 당겨내야겠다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요걸 당겨내기 전에 항상 무슨 작업을 하셔야 되냐? 이 주변 튀어나온 부분을 펀치로 탕탕탕탕탕탕탕탕 두드려줘야 돼요. 탕탕탕탕 두드려주면 이 철판이 지금 여기가 데미지를 입어서 주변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응력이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으, 이렇게 뭐랄까, 아직 이게 접힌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접히려고 하는 응력이 있어요. 응력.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멀쩡한 볼펜을 이렇게 휘려고 하면 이게 다시 펴지려는 성향이 있잖아요. 근데 이미 얘가 팍 들어갔기 때문에 이 들어간 힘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잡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그걸 도와줘야 돼요. 뭘로 도와줘야 되냐? 이 펀치로 통통통통통통통통 꼭 요 정중앙만 때리는 게 아니고 요 여기 여기 여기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요 꺾인 부위를 먼저 자극을 해줍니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자극을 해줘요. 그렇게 한, 아, 충분히 자극이 있었다 싶으면 이 글루 탭을 붙여서 이렇게 당겨내는 거예요. 위로. 한 번에 당기는 것이 아니라 다섯 번, 열 번 정도의 힘을 나눠서 살짝 탁, 탁, 탁. 너무 한 번에 많은 힘을 주면 펀치도 그렇고 글루탭도 그렇고 철판의 변형이 또 와요. 예를 들면 막 이런 철판의 변형이 올 수 있는 거예요. 자, 너무 글루탭을 많이 당겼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철판이 우글우글우글 할 수도 있어요. 너무 요거 펀치질을 너무 세게 해도 네, 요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힘을 너무 과하게만 하지 않으면 진짜 너무 내가 생각해도 너무 무식하다 싶을 정도로, 정도로 하지만 않으면 요렇게는 되지 않아요. 사실 요렇게는 되지 않아요. 예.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여기에서 일 차적으로 당겨주기 전에 먼저 펀치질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당겨내시, 당겨내시면 그냥 어, 다섯 시간, 열 시간을 해도 나오지 않던 철판이 이렇게 펀치질을 일, 이 분 해주고 글루, 글루 덴트, 글루건을 녹여서 붙인 다음에 당겨주면 정말 수십 배 수월하게 철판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는 조금 큰 걸로 하는 게 좋아요. 요 들어간 데미지 부분보다 조금 이렇게 큰 사이즈로 하다가 점점점 이 데미지가 작아져요. 그러면 그 데미지 크기에 맞춰서 글루탭의 사이즈도 점점 작은 것으로 어, 조정하면서 이제 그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어, 잠깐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작업했던 건데,
먼저 주변 부위를 살짝 두드려줍니다. 진짜 사람을 때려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자, 이 작업이 그 이게 길게 들어간 문콕인데요. 이 항상, 어, 이런 고무망치나 이따가 나오는데 플라스틱 그 못 같은 게 있어요. 플라스틱 그 못, 펀치라고 하는데, 그 펀치를 이용해서 그 들어간 부분에 그 주변 부분을 두드려 주셔야 되는데, 주변이라고 해서 아무데나 이렇게 막 망치로 두드려 주시는 게 아니라 잘 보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 그 영상에서도 올려드렸듯이 들어간 부분이 있으면 그 철판 주변 부위는 방사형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 나온 부위. 지금 여기도 보면 이렇게 빛이 이렇게, 어, 굴절이 있잖아요. 요런 부분을 따라서 이렇게 펀치질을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 글루덴트의, 어, 가장 핵심은 어, 이 글루건, 글루건, 그러니까 접착제를 붙여서 글루탭을 붙인 다음에 슬라이딩 해머로 당겨내는 게 아니고, 네, 그 주변 부위를 얼마나 잘 두드려, 두드려 주느냐가 글루탭을 당길 때 이 철판이 잘 나오는 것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 다음에 아 이게 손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걸 대고 망치로 가가가가가 가격을 해줄 건데, 특히 이 끝부분 철판에 이렇게 응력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을 풀어주겠습니다. 이게 대고 망치로 톡톡톡톡 치는 거예요.
네. 어, 제가 손이 한 손밖에 없어서 구체적으로 설명 못 드렸는데, 요런 이, 이 타원형 모양으로 플라스틱 못을 대고 플라스틱 못을 떨어뜨린 상태에서 치면 좀 못의 충격에 의한 또 문콕이 또 생기겠죠. 그러면 안 되고, 저 플라스틱 못을 댄 상태에서 망치로 이게 통통통통통통통통 쳐서, 이게 철판이 지금 이게 꺾여 있는 거잖아요. 살짝 꺾여 들어간 거잖아요. 그 들어간 부위의 그 주변 부위의 그 응력이라고 해요. 응력을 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 하나 더 보시, 보시겠습니다.
들어간 게 길쭉한 모양이기 때문에 길쭉한 글루탭을 붙였고요. 이 슬라이딩 해머, 그러니까 글루덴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 우선 철판을 빼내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어, 접착력이 가장 잘 나올 수 있는 그, 그 타이밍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차가워서 딱딱해지면 그냥 떨어져 버리고, 그렇다고 너무 따뜻할 때 떼버리면 그냥 글루 본드가 이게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걸 사용하실 때, 음, 이 글루건 본드인데, 그 가장 잘 접착력이 잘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당겨주시면 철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 슬라이딩 해머를 통해서 당기실 때 보통 좌측으로 해서 몇 번 이렇게 당겨줬다면 반대쪽에서 또 껴서 당겨보시면 더 잘 나옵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그 두 가지 포인트를 설명드렸어요. 첫 번째는 그 글루건 접착제의 온도. 온도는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하면 안 돼요. 약간, 약간 그 차갑지도 않고 따뜻하지도 않은, 그러니까 미지근한 정도의 글루톱, 그, 아, 글루탭 위를 만졌을 때 그 글루탭 위의 온도가 미지근할 때 당겨야 그 글루탭의 그 접착력이 가장 극대화되는 타이밍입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너무 뜨거울 때 당기면 껌, 껌이 붙었다가 늘어질 때처럼 쭉 찐덕찐덕하게 쫙 늘어나요. 접착력이 안 나오고요. 또 너무 오래 있다가 잡아 당겨도 이게 차갑게 굳으면 글루건은 또 접착력이 또 떨어져요. 그냥 그대로 뚝 깔끔하게 뚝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약간 미지근한 그 타이밍 하시다 보면 알게 돼요. 네, 그리고 저, 음, 글루 본드가 왜 안 떨어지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탈지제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탈지제. 예. 탈지제를 뭐 이런 미스트 공병에 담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약 시럽 약병, 약국에 가면 있잖아요. 시럽병. 그런 데 담아서 조금씩 묻혀 가시면서 닦아내시면 쉽게 녹으니까요. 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어, 작년에 작업했던, 지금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인데 포트폴리오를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네. 음. 자, 아까 전에 영상에 나왔던 거고요. 예, 최초 문콕 상태가 이렇습니다. 네. 쭉 이렇게 가로로 들어간 문콕이고요. 네. 일 차로 당겨주니까 어때요? 가운데 부분이 폭 나왔죠? 네. 그리고 아직 덜 나온 부분을 좀 더 작은 글루탭을 붙여서 당겨줍니다. 반드시 글루탭을 한번 당겼으면 그 당긴, 당겼으면 그 아까 전에 그 플라스틱 못으로 그 펀치, 펀치라고 하거든요. 펀치로 그 주변 부위를 충분히 두드려 줘야 돼요. 거의 저는 글루탭 한 번 당길 때마다 그 플라스틱 못질을 삼십 번씩 해줘요. 삼십 번. 일 대 삼십. 어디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어, 심폐소생술 할 때도 그러잖아요. 삼십 번! 어, 둘, 셋, 넷! 하고 후, 후, 불고 또 삼십 번! 이것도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글루덴트에서 실제로 글루탭과 슬라이딩 해머보다 그 펀치와 망치질이 차지하는 비중이 훨씬 더 높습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자, 첫 번째 어때요? 일 차 작업, 이 차 작업 거의 다 나왔죠? 네. 사실, 어, 비전문가인 저희들이 이런, 사실 요즘에 굉장히 가격이 다운, 떨어져서 이만 원 중반대면 구입할 수 있는데, 어, 이만 원 중반대로 요 정도 문콕을 빼낼 수 있다? 굉장한 거예요. 지금 확대 사진인데도 거의 언뜻 보면 표시가 안 나거든요. 네. 요거는, 어, 스포티지 큐엘이고요. 어, 저희 동호회 한 친구가 덴트를 가르쳐 달라고 해서 제가 딱 삼십 분, 삼십 분, 어, 제가 시연을 보여주는 겁니다. 뒷 휀더 보통 공업사에 요 정도 상태면 좀 교환을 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이게 사실 교환할 건 아니에요. 이것도 덴트 잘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빼내실 수 있거든요. 이게 페인트 손상이 없었어요. 근데 사실 난이도는 굉장히 높죠. 왜냐하면 각진 부분이에요. 이 각진 부분은 어, 덴트 로드, 그 쇠막대기 있잖아요. 쇠막대기로 하시는 분들도 쉽지 않아요. 저는 그 친구에게 어, 삼십 분 동안 그 응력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 그 펀치와 글루, 어, 글루탭 사용 방법을 알려주고 이제 제가 이십 분 정도 시연을 했는데요. 요 상태에서 먼저 가장 그 푹 들어간 부분 있죠? 네, 요 부분. 요 부분에 글루탭을 하나, 둘, 세 개 붙이고 당겼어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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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한 번에 세게 당기면 안 돼요. 먼저 당겨주고 그 다음에 요 튀어나온 부분 있죠. 요런 튀어나온 부분들을 펀치로 수십 번씩 두드려줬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글루탭 하나, 둘, 세 개 붙이고 탕, 탕, 탕. 첫 번째는 안 나왔는데 어, 그걸 두 번째 반복할 때, 그러니까 글루테, 글루덴트 펀치, 글루덴트 펀치 이렇게 두 번만 했을 뿐인데 어떻게 됐냐면 요렇게 나왔어요. 사실 이 상태에서 어, 글루탭으로 이런 데 몇 번 더 잡아주고 망치로 넣어주고 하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빼낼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 친구가 이제 판금 도색을 할 줄 아는 친구였기 때문에 어, 이 상태까지만 제가 어, 덴트 작업을 도와주고 이 친구가 이제 퍼티 판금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사실 이런 것들도 어, 어느 정도 글루덴트에 대한 감만 있으면 한 이십 분 정도만 투자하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미 페인트가 심하게 벗겨졌어요. 예, 예, 경계석이나 어떤 뾰족한 요철에 부딪힌 것 같은데, 부딪힌 것뿐만 아니라 여기 아랫부분이 불룩하게 튀어나왔어요. 철판 변형이 심하게 됐죠. 근데 이런 것들도 사실 어, 어느 정도 완화를 시킬 수 있냐면 요 정도까지 완화시킬 수가 있어요. 뭘로? 글루덴트만으로. 글루덴트만으로 요렇게. 자, 과정은 똑같, 똑같습니다. 네, 먼저 들어간 부위에 이런 길쭉길쭉한 글루탭들을 쭉 일절, 일렬로 붙이고 먼저 당겨줍니다. 처음에 당긴다고 나오지 않아요. 네. 그리고 이 펀치를 가지고 그 들어간 부위의 위쪽과 아래쪽을 가로로 쭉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 거의 일 밀리미터 간격으로 이동하면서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 펀치를 철판에 붙인 상태로 어, 자극을 주셔야 돼요. 통통통통통통 망치로 두드리시면 그리고 나서 다시 글루탭을 붙이고 또 당겨주고, 그러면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사실 요렇게 다니면 좀 많이 흉하잖아요. 뭐 요거나 요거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요거랑 요거는 완전 다르죠. 요거는 확 찌그러진 느낌이고 요건 그냥 좀 <laughs> 긁힌 느낌이잖아요. 뭐 여러분들 보시기에 뭐 얼마나 차이가 난다, 차, 차이가 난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어, 우선 요렇게 갖고 가면 이제 공업사나 이제 판금집에 가도 요렇게 갖고 가면 한 이십만 원 불러요. 근데 요렇게 갖고 가면 보통 한 십만 원. 어, 물론 공업사에 가면 요것도 한 뭐 사십만 원 이렇게 받겠죠. 요렇게 갖고 가면 십오, 이십오? 어, 공업사 가도 그 정도면 해줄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공업사에 맡길 때도 요렇게 저는 요거 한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렸거든요. 요건 한 시간 십 분, 요거는 이십 분 이렇게 걸렸는데, 어, 글루덴트로도 그 펀치를 이용해서 응력만 어느 정도 풀어주고 글루덴트로 딱 따, 당기는 타이밍만 안다면 요 정도까지 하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네, 오늘 네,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네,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어, 글루덴트에서는 그 원도장이어야 돼요. 네. 보수 도장면에 그 글루덴트가 붙으면 그 글루건 본드가 뜨겁잖아요. 그 뜨거운 그것 때문에 글루덴트를 탕탕탕 쳐서 당길 때 그 칠이 같이 떨어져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보수 도장이 된 면인지 아니면 원래 그 출고 시에 그 신차, 신차 출고 시에 자기한테 붙어 있던 도장인지를 확인하셔서 그 원래 도장일 경우에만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어, 물론, 어, 보수 도장도 그렇게 쉽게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어, 퍼티가 들어간 부분에 만약에 <laughs> 글루 덴트를 붙였다 떼면 퍼티가 아무리 내가 그 기초 작업을 잘했다고 하더라도 찌그러진 부위에서 당겨내는 거기 때문에 이게 퍼티는 약간 돌처럼 굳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깨져 떨어져 나와요. 네. 그런 것들을 아시고, 어, 이렇게, 어, 글루덴트와, 어, 펀치를 통해서, 어, 셀프 덴트를 적용하시면, 자,
아, 너무 이게 정보성만 남기니까, 아, 이 사람 어디까지 울거먹지? 이러고 이제, 어, 정보를 찾으려고 저한테 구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제 코로나 끝나면 또 정모도 하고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기술 공유도 하고 또 이게 서로 좋은 정보도, 어, 교류하면서 또 좋은 관계, 좋은 인연들, 어, 이 채널을 통해서 맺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컨텐츠로 추천하실 그런 주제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도전하고 여러분들께 또 영상 공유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